하나, 둘, 셋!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윤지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룩앳미 플러스 시즌 투에 새로 합류하게 됐습니다. <laughs> 아, 삼월도 오고 이제 계절도 새로 시작되고 봄에 맞춰서 제가 딱 등장을 했는데 너무 어울리지 않나요? <laughs> 많이 기다리셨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새로운 도전들과 또 활동들과 새로운 제품들도 많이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에 맞춰서 제가 오늘은 살짝 가볍게 외출을 해보려고 해요. 저를 한번 따라와 보시겠어요? 그럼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오늘은 룩앳미 첫 방송이라서 저의 그 기초 케어 루틴을 한번 보여드릴까 해요. 계절별로 또 피부 컨디션별로 루틴이 조금씩은 모두 다 이렇게 좀 다르게 사용을 하시잖아요. 수분, 보습감이 아주 가득 느껴지면서 좀 내 피부 고민을 완화시켜줄 수 있는 그런 화장품들로 기초 케어를 꼼꼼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조금 예전하고는 피부에 대한 고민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또 야외 촬영을 한다든지 아니면 아이들과 또 밖에 야외 활동을 한다든지 그런 활동이 좀 늘어날 때면 어? 내가 오늘 선크림 잘 발랐나? 어, 기능성 화장품을 어젯밤에 잘 챙겼던가? 뭐 이런 생각들을 확실히 요즘에는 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피부에 뭐 색소 침착이나 뭐 어, 기미? 어, 햇빛? 모자, 저 모자 같은 것도 잘 안 챙겼었는데 확실히 좀 챙겨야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바로 기초에서부터 더 꼼꼼하게 챙겨야겠다 이렇게 하는 생각이 이제 많이 들게 되는 것 같아요. 또 아무래도 저는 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는 직업이다 보니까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죠. 그래서 피부를 좀 화사하게 만들 수는 없을까 하는 생각을 제 고민을 좀 덜어주고 있는 기능성 화장품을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짜잔! 바로 이 아이예요. 이 아이는 이렇게 미백 또 주름 개선을 좀 도와주는 그 비타민 앰플입니다. 짜잔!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또 프리미엄 유럽 비타민을 사용해서 기미 같은 그 잡티뿐만 아니라 피부 전체를 좀 환하게 해주는 거, 기대하게 해주는 바로 그런 앰플이에요. 보통 그 비타민 앰플이라고 하면요, 햇빛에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낮에는 바르지 말고 잘 때 햇빛이 없는 그런 자기 전에만 써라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이 앰플은 아침 저녁 상관없이 더 많이 손이 가고 믿음직한 그런 앰플인 것 같습니다. 비타민이 고함량으로 들어가 있는 앰플들을 제가 여러 가지 발라봤는데 뭔가 롤링을 할수록 좀 끈끈하다든지 아니면 좀 겉도는 느낌이 있다든지 그런 느낌을 받았었고, 또 어떤 거는 어떤 언니가 좀 아 이건 비타민이 진짜 많이 들어간 거래. 그래서 이제 제가 발랐더니 따가워. 언니 따가운데? 그러면 그걸 참아야지.
그걸 참아야 얼굴이 환해지는 거래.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던 비타민 제품들도 있거든요. 제가 이번에 비타민 앰플을 사용하면서 혹시나 좀 적응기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 아이는 굉장히 순하고 그래서 데일리 앰플로 아주 딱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제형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짠! 살짝 왜 우리 비타민 하면 자연스럽게 생각나는 그 색감, <laughs> 약간 노란빛이 도는 제형. 음. 그렇게 끈끈한 제형이 아니고 살짝 가볍게 바를 수 있는 제형이고요. 이렇게 해서 굉장히 촉촉하고 수분감이 가득한 제형처럼 느껴지고 냄새 맡아보면 살짝 그 향긋한 레몬향 같은 그런 향도 아주 음, 호불호가 없이 잘 모두에게 쓰일 수 있을 만한 그런 향이에요. 이렇게 벌써 한 세 방울 떨어뜨려서 전체를 흡수시키고 촉촉하게 스며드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조금 무겁지 않은 앰플이기 때문에 사계절 모두 사용하셔도 또 좋고 지복합성 피부에도 잘 맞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용하기 좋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얼굴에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일주일 정도 사용해 봤는데 실제로 제 화, 얼굴 톤이 많이 환해진 그런 느낌을 들었어요. 흡수가 굉장히 잘 되고 근데 흡수가 잘 됐을 때 다 날아가 버려가지고 다시 한번 레이어드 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앰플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지는 않고 굉장히 단단하게 잡아줘요. 어때요? 그래서 피부 광이 좀 난다 이런 생각이 들게끔 겉으로 바르는 게 아니라 속에서 환하게 해주니까 속에서 쫀쫀하게 차올라서 느껴지는 광이랄까? 그런 피부 광이 느껴지고 조금 피부 톤을 완화시키는, 또 내 기미나 잡티, 또 눈가 주름까지도 자연스럽게 옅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잡티 관리 진짜 이 앰플 하나로 너무 쉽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나랑 같이 하면 돼. 네. 비타민이 그 고농축으로 함유가 되어 있어서 끈끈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 보신 것처럼 굉장히 부드럽게 촉촉하게 마무리감이 굉장히 산뜻하다. 저는 얘 위에 바로 외출 필수품인 선크림을 발라요. 근데 이것도 화이트닝 기능이 있는 선크림이에요. 그래서 이 선크림 하나로 톤업도 살짝 시키면서 내 색소, 멜라닌 케어까지 할 수 있어서 아주 잘 바르고 있고요. 음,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형은 그냥 보통 선크림처럼.
요즘은 많이 한다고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하나로 아주 꼼꼼하게 잘 바르고 좋은 기능의 아이들을 이렇게 영리하게 잘 쓰는 거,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때요? 어, 나가자, 나가자. <laughs> 더 이상의 셀프 메이크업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음, 선크림만 바르고 음, 립밤만 바르면 나가도 손가락질 안 받죠. <laughs> 자, 이렇게 셀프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나가볼까요?